엄마, 엄마, 어, 우리 음이 잘 있었어요? 네, 엄마, 어, 바오나, 어, 엄마, 엄마, 오나, 엄마, 왜, 왜 울어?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서. 아유, 그래, 엄마가 보고 싶어서. 엄마도 우리 언니, 언니하고 음이 보고 싶어서 이렇게 전화했잖아. 엄마, 있잖아, 어, 오빠야가, 어, 나한테, 어, 인형 사줬어. 인형? 어, 아이고, 좋았겠네. 인형 이름이 뭔지 알아? 인형 이름이 뭔데? 바오니 마오니의 이름을 딴 하바야. 하바? 어, 예쁘지, 이름? 음. 어, 엄마, 어? 아빠가, 어, 잠 잘 자고, 어, 잘 있으면, 어, 아빠가, 어, 엄마 데리러 간대. 어, 그리고, 음, 엄마 많이 아픈데, 어, 이제 기적처럼 또 살아났대. 어, 맞아. 그리고 엄마, 진짜로 아빠가, 어, 십일월 달에, 어, 엄마한테 간대. 진짜지? 어, 그 이유가, 어, 십일월 달에 가야, 어, 엄마를, 어, 완전히 구해내는 거래. 근데 엄마, 어, 아빠가, 음, 십일월 달에 간다고 했는데, 어, 못 만나는 경우는 없지? 어, 없어. 근데, 어, 집으로 가면, 엄마 집으로 가면, 어, 만나질 수 있지. 어. 근데 오빠가, 어, 우리한테 뭐라냐면, 어, 오빠가 십일월 달에 또 못 오면, 어, 수정이, 수정이 엄마는 병원에 가야 된다는데, 어, 병원에 입원을 하면, 어, 안 돼? 병원에 입원하면 안 되냐고? 어, 엄마. 음, 병원에 입원해도 돼. 근데 엄마 할아버지가, 엄마 아빠가, 어, 병원에 입원하지 않고, 어, 집을 구해준대. 아, 그래? 어. 알았어, 엄마. 사랑해. 어.